따뜻한 봄날씨에 제피 잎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은 토종 제피 잎을 채취하러 왔습니다. 지금 벌써 첫 이렇게 잎이 많이 올라와 있죠. 지금 올라온 요 첫 잎, 이게 정말 부드러워요. 요걸 수확해서 장아찌를 담아 놓으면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자, 지금부터 토종 제피잎을 채취하겠습니다. 자, 제피 나무가 한번 보세요. 수형이 너무 좋죠. 멘탈충전소 제일 아래쪽에 있는 제피나무의 잎이 이렇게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오늘은 이 부드러운 첫 첫 잎을 따가지고 장아찌를 담을 겁니다. 장아찌를 담기 위해서 오늘은 제피잎 수확을 합니다. 잎이 너무 좋죠. 요건 정말 고추장에 살짝 이렇게 버무려 가지고 밥에 얹어 먹으면 밥도둑 됩니다. 밥도둑. 특히 요즘 봄에 봄도다리 먹을 때 요거 장아찌 담은 거 한 점 얹어가 먹으면 정말 둘이 먹다가 한 명 사라져도 모릅니다. 삼겹살 먹을 때도 정말 맛이 기차죠. 아는 분만 안다는 제피장아찌. 오늘 요 부드러운 첫 올라오는 첫 잎을 수확해서 장아찌를 담겠습니다. 쭉 올라가면서 제피나무 잎이 얼마나 지금 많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피잎이 이제 이게 우리가 무럭무럭이라고 하죠. 무럭무럭. 정말 잘 자랐습니다. 이것도 굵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수형도 잘 잡아가지고 옆으로 잘 퍼졌죠. 여기도 잎이 이렇게 무성하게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전체 제피밭인데, 잎이 정말 지금 많이 풍성하게 올라왔어요.
원래는 저희들이 분양을 거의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상태로 또 잘 키워 가지고 결실주 구분해 가지고 나중에 가을에 분양할 예정입니다. 와, 이 나무도 수형이 너무 좋아요. 외목대로 올라와 가지고 위에서 쭉 번졌는데 이런 건 정원에 한 그루 심어 놓으면 나중에 정말 풍성하게 자랍니다. 지금도 잎이 이제 막 나기 시작했는데 이 정도인데 이게 잎이 다 나면 정말 멋진 나무죠. 이것도 결실주인데 수형을 잡는다고 위에 목을 다 쳤습니다. 이것도 수형이 잘 잡힌 거예요. 근데 잎을 보는데 그냥 잎이 싱그럽고 좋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계속 군침이 꿀뚝꿀뚝 돕니다. 여기도 전부 다 제피나무 잎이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피 한 그루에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네 가닥이 올라왔어요. 전부 다 풍성하게. 이게 열매가 작년에 많이 열렸던 겁니다. 이건 제 키보다 훨씬 더 큰 나무인데 여기에도 잎이 이렇게 빛이 나네요. 빛이. <laughs> 나무 이런 거 수형 정말 좋다. 그 뒤에 나무는 더 좋아요. 원래 여기서 올라오던 걸요 목을 치니까 옆으로 이렇게 또 멋지게 뻗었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수형이 예쁘게 잡혀가고 있고, 정말 잎이 풍성하다. 지금부터 이제 제피 잎, 원래 첫 제피 잎 수확입니다. 한번 보세요. 얼마나 부드럽습니까? 이렇게. 첫 해에는 이걸 잘 몰라가 이 가시 한번 보세요. 이 날카롭죠? 이거 찔리면 정말 아프거든요. 지금은 이제 가시 절대 안 찔립니다. 어떻게 하냐면 원 밑에 쪽을 이렇게 잡고 흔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거꾸로 올리면 가시에 찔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가 밑으로 이렇게 훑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안 찔립니다. 이렇게 밑으로. 그러면 가시에 찔릴 일은 거의 없어요. 이렇게 따가지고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걸 따가지고 여기에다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잡고 위에서부터 훑어와야 됩니다. 거꾸로 올라가면 손이 가시에 찔릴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장갑을 끼고 합니다. 근데 뭐 거의 찔릴 일은 없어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여기 또 나중에 열매를 수확해야 되기 때문에 잎을 모조리 다 떼면 안 돼요. 군데군데에서 좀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제피는 잎을 너무 많이 내기 때문에 이렇게 잎을 좀 채취해도 나중에 열매 수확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나무에서 너무 잎을 많이 떼버리면 안 됩니다. 지금 요 나무가 한 그루거든요. 한 그루에서 제가 지금 수확을 이렇게 많이 합니다. 잎 수확을. 가시에 전혀 안 찔립니다. 참고로 제피 장아찌 담는 거는 토종으로 해야 돼요. 토종. 절대 민초피 접목한 걸로 하면 안 됩니다. 그게 잎이 두껍고 이렇게 해서 저는 그걸 먹어보진 않았는데 향이 이거보다 덜하다 그래요. 지금 제가 짜는데 전혀 안 찔리고 잘 따죠. 여기 지금 보시면 자세히 보세요. 여기 뭐냐면 꽃이에요. 꽃. 여기서 꽃이 피는데, 쑥나무도 이렇게 꽃이 피는데 꽃이 폈다가 지고 나면 열매는 안 열려요. 근데 요건 결실주거든요. 여기서 열매가 열립니다. 여기서 한 그루 따고 저 위에서 한 그루 좀 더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작은 나무에도 잎이 이렇게 많이 지금 올라왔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렇게 거꾸로 항상 딸 때는 가시하고 순방향으로 이렇게 훑어줘야 가시에 찔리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얼마나 부드러운지. 이건 돈을 주고 사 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보통 이 제피 잎을 할머니들이 야산에서 채취를 하는데 이것 따가지고는 수확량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 할머니들은 4월 한 중순 이후에 조금 잎이 굵어져 가지고 이렇게 채취를 하면 양이 많아질 때 그때 수확하기 때문에 그때는 좀 질기고 또 맛이 질기기도 하면서 맛이 향이 너무 강해 가지고 조금 저항감이 있을 정도예요. 처음 수확하는 요 잎이 최고로 좋은 잎입니다. 여기 군데군데 지금 전부 다 잎이 다 있죠. 여기 이제 민초피예요. 제가 그 민초피 잎을 한번 민초피는 잎이 씹어보면 향이 좀 무슨 화장품 냄새 비슷한 그런 느낌? 식감이 별로 안 좋아요. 요거는 지금 토종 자연산이거든요. 요걸 제가 한번 씹어볼게요. 요거는 입이 우리가 예하다 그러죠. 예한 맛이 나면서 먹고 나서 그 제피 특유의 향이 입안에 가득 머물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요 농장에 민초피를 지금 한 10그루 정도 표본으로 키우고 있는데, 이건 그냥 실험용으로 키우는 거지 저는 이거 잎을 절대 수확을 안 합니다. 토종이 좋다는 거는 여러분도 다 잘 아시잖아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수확한 걸 저 위에 가서 한번 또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얼마나 제피를 수확했는가 한번 볼까요? 여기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와, 이 묵직하니 많은데? 아이고. <laughs> 천지 가위도 들어있습니다. 이야, 정말 부드럽다. 보들보들 보들보들합니다. 우와. 참고로 요놈이 뭐냐? 참두릅입니다. 참두릅. 참두릅 보이죠? 와. 요거 초장에 찍어 먹으면 또 이것도 끝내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나중에 5월달에 수확하는 거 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이 처음 올라온 잎이기 때문에 정말 부드러워요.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거 바람에 날려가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안에 게 다 나왔습니다. 왜 보이죠? 이거 따는데 한 2시간 걸렸거든요. 이 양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이거 하면 우리 식구들이 먹으면 한 2달, 보통 뭐 그냥 좀 즐겨 먹는 분들은 요거만 해도 1년 동안 먹을 장아찌를 담을 수 있습니다. 요걸 어떻게 하느냐면 하나하나 또 손질을 해야 돼요. 여기서 진짜 부드러운 것만 딱 따고 끝에 약간이라도 좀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는 거는 다 떼냅니다. 요 손질을 하나 해요. 이렇게 손질을 해가 또 한 세 번, 네 번 맑은 깨끗한 물에 또 씻어야 됩니다. 씻은 후에 말려서 마지막에 장아찌를 담죠. 요거는 지금 바로 요 꽃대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여기 정말 좋은 거예요. 원래는 4월에 이렇게 바로 첫 따는 거는 손질을 안 하고 먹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끝부분이 약간 어, 거친 부분이 있거든요. 손을 이렇게 한번 또 보는 게 좋아요. 장아찌 담을 때는 항상 정성을 다해서 담습니다. 작년에 장아찌 담은 게 거의 한 100병 정도 담았는데 우리가 먹은 게 한 30병? 주변에 지인들이 좀 부탁을 해서 또 이렇게 어, 나눈 게 한 50병 정도? 어쨌든 지금 남은 게 뭐 얼마나 있을랑가 모르겠습니다만 작년에 담은 거 먹어보면 그건 또 그거대로 맛이 참 좋아요. 제피장아찌는 담아놓고 몇 년 지나도 먹거든요. 제가 토종만 하는 이유를 아시겠죠? 이 민초피는 요 제피장아찌를 못 담기 때문에 저는 토종만 이거 해서 새봄에 이렇게 부드러운 순을 전부 다 수확해 가지고 장아찌를 담습니다. 아, 보이죠? 요 놈은 요것도 한번 더 써. 요거 손을 본 거예요. 아, 부드럽다. 오늘 점심때 요거 한번 씻어가 고추장에 한번 찍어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원래 요거 신상입니다. 신상.